이랜시스는 인천광역시 남구에 위치한 전자부품 제조업체입니다. 이랜시스는 2024년 2월 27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6.65% 상승한 7,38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1월 29일 대비 약 51.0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2월 16일 9,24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7월 26일 2,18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9월 25일 4,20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6월 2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랜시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73, 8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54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2월 26일 가장 많은 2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2월 5일 가장 많은 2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81%에서 약 2.32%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10월 16일 약 2.79%, 최저 지분율은 2023년 6월 19일 약 0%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96억 원이며
2015년 282억 대비 약 146.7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0억 원으로
2015년 31억 대비 약 62.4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7.24%입니다.
순이익은 약 40억 원으로
2015년 28억 대비 약 39.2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77%입니다. 이랜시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54.71배이며 지난 2017년 2.23배에 비해 약 2348.11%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86배이며 지난 2017년 0.59배에 비해 약 726.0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6.59%, ROE는 8.88%입니다.
이랜시스의 시가총액은 2202억 9,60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79위, 코스닥 종목 기준 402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46위입니다. 매출액은 696억 1,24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71위, 코스닥 종목 기준 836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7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50억 4,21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99위, 코스닥 종목 기준 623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57위입니다.
순이익은 40억 1,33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89위, 코스닥 종목 기준 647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55위입니다. 지난 3년간 이랜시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7월 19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